안녕하세요. Wise Journey입니다. 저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열심히 생활을 하다 보니까 벌써 노후를 걱정해야 될 시기가 되었습니다. 은퇴 후에 생활비를 어떻게 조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공부를 해보고 또 시도해보면서 어느 정도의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 이 정도면 노후를 준비할 수 있겠구나. 희망이 생겼습니다. 걱정이 희망으로 바뀌는 것을 경험하고 이것을 많은 이웃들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노후 빈곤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잘 준비된 노후를 맞이한다면 우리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또 희망과 풍성함으로 가득한 노후를 맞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고 공부했던 것들 또 실행했던 것들을 함께 나누고 결과들을 계속해서 모니터해가면서 노후를 함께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노후를 생각하니까 굉장히 불안해지더라고요. 뭘 먹고 살지, 또 어떻게 생활비를 조달하지, 이런 불안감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시도들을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책들을 탐독해 봤고요. 그것들을 정리하고 공부했습니다. 또 이것들을 직접 실행해 봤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에만 투자를 해보기도 했고요. 또 에스앤피 오백하고 나스닥 백하고 반반 섞어서 투자를 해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세계 시장이 급락을 맞았잖아요. 물론 저는 그 기간을 피하긴 했습니다만은 너무나 당황스러웠습니다. 만약에 그 시기에 이 돈이 주식시장에 들어가 있었다면 그 몇 개월의 시간을 어떻게 견뎠을까요? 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성향을 파악을 해보니까 나는 그런 변동성을 감당할 수 있는 담대함이 훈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그럴 겁니다. 이게 한 삼십 퍼센트만 빠진다고 해도요. 보통 한 급락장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지지 않습니까? 천만 원에 삼십 퍼센트면 삼백만 원이고요. 일억에 삼십 퍼센트면 삼천만 원입니다. 이 변동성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생각합니다. 저도 그 변동성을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아, 나는 주식의 변동성하고 잘 안 맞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주목한 방법이 채권입니다. 저는 대부분의 금융자산이 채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금리로 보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어떤 거는 팔 퍼센트 채권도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금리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채권을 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금리가 하락했을 때는 채권 수익이 인플레이션을 헤지하고 약간 수준의 이익밖에 주지 않잖아요. 그리고 자산 증식의 속도도 비교적 더딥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마련한 것이 투트랙 전략입니다. 대부분의 자산을 채권에 집어넣고 그 이자를 가지고 조금 적극적인 방법으로 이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앞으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개인연금 계좌를 개설했고요. 그곳에서 이티에프들을 통해서 매월 현금 흐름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식으로 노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포트폴리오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연금 계좌는 잘 아시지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생하는 시세 차익이나 또 배당금에 세금을 부과하지 않습니다. 물론 은퇴 후에 찾을 때에는 세금이 약간 부과가 됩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 동안 계좌를 유지할 때에 그 배당금까지도 세금이 붙지 않기 때문에 복리로 어, 노후 자금을 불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정해진 날짜가 되면 채권의 이자가 지급이 되고요. 그 돈을 연금 계좌로 이체해서 이티에프를 추가로 매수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연금 계좌에서는요, 세 개의 이티에프를 브랜딩해서 매월 영 점 오 퍼센트, 연간 육 퍼센트의 배당금이 나옵니다. 그것을 다시 연금 계좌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 그 연금 계좌에서 매달 나오는 배당금이 노후의 생활을 책임질 현금 흐름이 될 것이고요. 그 기쁨을 미리 조금씩 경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이 모든 내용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